대부분 다 이 충 오면은 우리 텍스트에서는 우리가 부정적으로 보통 이렇게 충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데, 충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 충전의 의미, 충전. 예, 충전, 재생, 충전이나 재생의 의미로서, 예, 생각합니다. 충전이나 재생. 그러나 결국은 파괴예요. 참, 이게 이제 감각적으로 참 잡기가 어려운데, 결국은 파괴를 하는데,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만약에 어떤 밥그릇의 별이 있잖아요. 자, 무에서 유로 전환할 때, 이제, 없다가 있어질 때. 자, 팔자 내에 예를 들어서, 예, 뭐, 밥그릇이 토끼라고 합시다. 자, 이 사람이 토끼가 밥그릇 역할을 한다. 그럼 요게, 예, 묶여 있다든지, 아니면 안 묶여 있어도 혼자 있어도, 예, 이게 있든 없든, 자, 기본 작용은 뭐냐면, 자, 촌놈이 팔자에 밥그릇을 들고 다녔는데 빈 밥그릇을 들고 다녔다. 예? 빈 밥그릇을 들고 다닌 거예요. 근데 유년이 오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 예, 밥그릇을 새로 뭔가 가다듬을 일이 생긴다는 거죠. 예. 그렇게 뭐냐면 밥그릇을 그동안 제대로 잘 못 써먹고 있다가 밥그릇을 뭔가 새로 들어서 밥그릇을 닦든지 새로 가공을 한다든지 이게 생겼다는 것은 이때부터 뭐가 생긴다? 충 만나고 뭐가 생긴다고 해? 새 밥그릇 생기고 충 만나고 새 밥그릇 생긴다. 그러니까 그 전에 밥그릇을 버리고 새 밥그릇을 주술 일이 생깁니다. 이게 충을 만난다는 것이. 자, 이렇게 할 때는 무슨 작용? 예, 일단 충전의 작용을 하는 거죠. 충전 작용. 예. 그러니까 자동차에 뭐를 해? 시동을 걸어서 점화 플러그에 불을 팍 튀겨주니까 어떻게 된다고 해요? 불을 팍 튀기니까, 예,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때부터. 나는 밥그릇, 나는 밥그릇 이러면서. 나는 엔진 이러면서. 자, 이렇게 해서 무의 공간 상태나 상태에 있을 때는 유로 더 전환시켜주고, 그 다음에 유의 상태에 채워졌을 때 다시 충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해요? 예, 깬다는 거예요. 다시 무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디오 소리가 잘 들리지 않으니 라디오를 한 방 빵 때리니까 안 들리던 라디오가 들렸다가 다시 한 번 더 때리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지지직 하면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충이라는 것은, 예, 충전이나 재생인데 결과적으로 또 파괴 인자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충이 들어왔을 때는 항상 이 사람의 이 상황이 채워져 있는 상태인가 없는 상태인가를 시간적인 수순을 따져도 좋고, 그래서 젊었을 때는 충 올 때 발동하는 거예요. 발동.
그 다음에 나이가 들은 사람이 충을 만나면 도리어 뭔가 훼손되는 거예요. 예, 훼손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 있었다 하더라도 빈 밥그릇을 들고 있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새 밥그릇. 예. 새 밥그릇으로 한다. 그래서 이 무에서 유, 유에서 무를 그 전하는 인자로 삼아주는 것이 바로 이 충이라는 통로다. 예. 통로니까, 대부분 다 뭐냐면은, 평민의 삶에서, 평민의 삶은 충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긴다고 해? 평민의 삶은 찬밥그릇이다, 빈밥그릇이다. <laughs> 예? 범부, 필부의 삶은 대부분 다 밑이 이렇게 뻔히 되는 빈밥그릇이죠, 그죠? 그러니까 충을 만나면 어떻다고요? 크게 도약할 계기가 생겨서 오히려 촌놈 어디 간다고 해? 서울 갈 일이 생기는 게 충이 오히려 긍정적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주 크게 번영을 하고 있는 사람의 삶은, 번영을 하고 있는 사람의 삶은 오히려 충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그 밥그릇 채워놨는데 밥그릇 흔드니 뭔가 삭감, 손실, 다시 대용, 뭔가 그걸 대용하기 위해서 대용하는 동작이 들어가지고 안 속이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뭐 배워야 되잖아. 동작이 가해지다. 그래서 오히려 불편 요소로서 작용하는데 텍스트에는 뭘 말하고 있냐? 이것 말하고 있냐. 이것만. 네. 이것만은 막 그렇게 아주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절대 그런 게 아니고, 그래 뭐 평민이 맞느냐 번영의 사회에 맞느냐 비율을 한번 따져보라니까요. 네. 대강 번영이가 몇 프로가 어떤 평민이에요? 90%. 아, 예. <laughs> 그러면 대충 번영의 삶을 한 10% 봅시다. 그러니까 그럼 90%의 논리는 뭐냐 이거예요. 90%만. 그러니까 대부분은 충오면 과정상 혼란 요소는 발생하겠죠. 그나마 있던 쪽박마저 깼으니 <laughs> 인자는 개밥그릇 아니면 쇠밥그릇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개기고 개기고 막 쪽박 가지고 웬만하면 살려고 한 인생도 충을 만나면서 삶을 어떻게 한다? 역전시키는 거예요. 역전. 삶을 크게 바꾸기 시작한다.